차 출고하면 200만 원 상품권을 준다고 그래가지고 옵션을 넣어봤는데
싱싱 날려봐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다는데 어디야? 되게 많이 돌아왔거든요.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누가 이렇게 숨겨놓나 했지. 여기네요. 네, 오늘 할리 매장 왔어요. 왔는데 원래 용인 가서 구경했잖아요. 근데 지인이 얘기를 해줘서 또 여기에 낚였잖아요. 제가 <laughs> 여기에 낚였잖아요. 전 모델 파격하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산 할리는 의류 매장이 2층에 있고 1층에 정비하는 데가 있어요. 또 신났어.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 또 할리 출고를 도와주신, 네, 반갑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특징이 라이트가 작은 거, 그리고 계기판이 이렇게 돌출돼 있지 않아요. 계기판이 이렇게 삽입이 돼 있는 거, 그리고 이 114 엔진을 썼다는 거. 네, 공부하고 왔죠, 또. 잘 공부하고 왔습니다. 네, 할리를 우선 기종을 골라요. 출고하실 때 기종을 고르면 할리는 부품 부서하고 그러니까 부품 부서라는 거 옵션 달라요. 그래서 옵션을 따로 상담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부품 같은 건 차량을 우선 고르면 이렇게 상담 부서에 상담을 받아야 돼요. 싱싱이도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원하는 부품을 말씀드리면 돼요. 네, 저기 엔진 가드는 엔진 가드하고, 그리고 보통 스트리트밥 출고할 때 많이들 하는 옵션이 뭐가 있어요?
네. 보통 많이 하시는 옵션이 엔진 가드가 있고, 그 다음에 핸드폰 거치대, 예, 그 다음에 뭐 블랙박스나, 그 다음에 sissy bar, 그리고 열선 그립.
네. 핸드폰 거치대. 네. 네. 그죠.
예, 보통 요 정도.
열선 그립. 아, 근데 핸드폰 잔량 표기 이거는 뭐예요?
배터리 잔량 표식이라고 해서 이것도 옵션이에요.
이것도 옵션이에요? 헉! 아니, 안 나와요?
배터리 잔량을 표시할 수 있는 기능이 따로 없기 때문에, 네, 이걸로 이제 설치를 하셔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없어요? 아, 그래요? 일단은 얼마인지 우선 옵션을 체크를 합니다. 이거 금액은 나와도 되죠?
네. 아, 그럼요.
네.
네, 제가 지금 선택한 거예요. 얼마인지 좀 봐주세요.
자, 우선은 지금 요거는 저희가 가견적으로 짜놓은 거고 여기에 블랙박스는 포함이 안 되어 있는데 넣어드릴까요?
네. 네. 아니, 블랙박스는 우선 다음에. 네.
우선 빼고, 그러면 가드, 거치대, 배터리 잔량이랑 열선 그립, 그리고 공인 비용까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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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인 비용은 세차 출고에도 들어가요?
들어가요. 공인 비용은 전 제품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사외품에 대해서만 들어가는데, 지금 제공받으시는 크레딧이 제가 200만 원으로 설명을 들어서요.
아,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옵션 비용은 공인 비용을 빼더라도
네.
전부 다 안에 들어와요. 200만 원 안에 들어와서 추가로 결제하실 건 없고요.
네.
옵션 금액이 총 188만 5천 원 정도.
세일하는 거는요?
지금 요 크레딧을 사용하시게 되면 세일가로 적용이 안 됩니다.
왜요?
원가에서 차감이 돼요. 원가에서 차감이 되고 여기 200만 원이 추가가 오버가 되면, 옵션가가 오버가 되면 그 금액에 대해서 할인이 들어가요.
네. 아, 원래 그런 거야? 할리 장사 잘하네. <laughs> 차 출고하면 200만 원 이 상품권을 준다고 그래가지고 옵션을 넣어봤는데, 옵션가는 세일이 안 된대요. 상품권은 세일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다시 그럼 빼볼게요. 일단. 왜냐면 이제 크레딧을 남겨야 또 옷도 사 입고 하니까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많이 들어가는 옵션이,
네. 이제 이쪽에 들어가는 axle cover라는 제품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스밥 자체가 워낙에 좀 세련되게 나온 바이크다 보니까
네. 그쵸. 완전체, 완전체.
거기다가 뒤쪽 turn signal이 LED로 들어와요.
네.
근데 앞쪽은 지금 할로겐, 그러니까 벌브로 되어 있어서 요거를 이제 앞뒤를 맞추시는 분들은 LED로 많이 바꾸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주의하실 건 구조 변경이 필수입니다.
아, 네. 아, 구조 변경 또 들어가야 되는구나.
예.
네, 바이크는 바린이 여러분, 구조 변경이라는 걸 해야 돼요. 하나 바꿀 때마다. 이거 어디 가서 해요? 저도 뭐.
구조 변경은 원하시는 검사소에서 진행하실 수 있는데,
아, 그럼 이건 제가 해야 되는 거죠.
대부분의 번거로운 작업은 저희가 해드려요.
아, 그래요?
서류 접수가 좀 번거로운데 그거를 저희가 해드려요.
네. 네.
서류 접수를 해드리면 검사소에서 네 오토바이 승인해줄 테니까 와라. 그러면 이제 고객님 그때 바이크 가지고 가셔서 승인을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저희한테 이제 발생하는 비용이 77,000원이 발생을 하고,
아, 색깔 바꾸는데?
대행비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네.
그리고 검사소에서 발생하는 비용이 35,000원.
10만 원?
네, 10만 원에서 11만 원 정도.
부품값 빼고?
네, 부품값 빼고.
아, 근데 이거는 저 할로겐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머플러라든가 구조 변경이 들어가는 작업들은 다 포함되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는 제품마다는 금액 차이는 좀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구조 변경 해드릴 수 있는 제품은 LED 등화류랑 그 다음에 승차 인원 변경, 예를 들어서 스트리트밥은 지금 2인승으로 나왔잖아요.
네.
근데 내가 2인승이 싫다, 뭐 뒤에 시트를 떼고 1인 시트로 타고 싶다, 그래도 구조 변경을 하셔야 돼요.
그럼 스트리트밥은 1인용은 없어요?
스트리트밥은 1인용은 없어요. 신형은.
당연히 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뒤에 시트가 기본적으로 붙어 있고요.
그럼 저거 떼는데 돈 줘야 돼요?
떼고 다니시면 단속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왜 뛰어? 저거를?
아, 또 떼면 단속당해?
네.
나 근데 저거 왜 뛰어?
없는 게 예쁘니까.
근데 요거는 보통 안 떼세요. 왜냐면 sissy bar를 달면 어쨌든 가방 같은 거를 좀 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그래요? 네.
sissy bar에다 가방을 묶는 분들이 계시는데 가방을 어쨌든 이 시트 위에 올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 휀다가 손상되니까. 그래서라도 일부러라도 시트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옛날 구형 스밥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오토바이가 나이스터랑 스트리트밥 두 개거든요. 이름도 몰라. 그럼 얘는 50% 할인이 되나요? 얘는 쿠폰 지급이 없는 아이니까.
요거는 20% 할인이죠.
아, 20%.
예.
네, 할인율이 다 달라요. 네, 싱싱이 호구.
그래서 요런 열선 그립까지.
열선 그립.
열선은 꼭 하셔야 돼요.
좀 찢어집니다.
진짜 제가 또 발인이지만 또 1년 타봤잖아요. 열선이 없으면 겨울에 오토바이 안 타게 돼. 제일 중요한 게 바이크나 자전거나 손발이 따뜻해야지. 일단 손발이 얼면 집에 가고 싶어. 엄마 보고 싶고 빨리 집에 가고 싶고. 이건 국룰이에요. 아, 스트리트밥이나 나이스터나 옵션가 똑같아.
네.
그지?
180, 예, 비슷하네요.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아, 네, 비슷하게 들어가네요.
비슷한데 이제 스밥은 크레딧 제공받는 게 있기 때문에 결제하실 금액이 옵션가에서는 확 줄어들 거고.
네. 네. 근데 스밥은 차가 비싸잖아요.
그쵸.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변했습니까?
이제 마음의 결정만 하면 돼요. 제가 할리를 갑자기 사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종소형을 따기 전부터 아메리칸 바이크에 대한 로망이 되게 가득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전에 R3도 한 1년 정도 탔었고 베스파도 탔었고, 근데 또 기회가 돼서 여기는 할리 시스템 자체가 부품 상담하는 데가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차량 상담하는 데가 달라요. 그래서 가서 또 다시 상담을 또 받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차량을 결정하면 이제 여기 들어와서 차량 출고 상담을 또 진행을 합니다. 네, 저희 오늘 또 출고를 도와주실 일산점 할리데이비슨 이윤행 대리님. 네, 또 이제 지인 소개로 왔는데 대리님이 또 꼼꼼히 잘 챙겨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제 믿고 왔어요. 네, 대리님 제가 일단 아까 차량을 봤잖아요. 네, 원래 차랑 자동차, 바이크 이런 거 은행이랑 손잡고 사는 거거든요. 할부에 대해서 좀 시스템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할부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이제 가장 이제 고객님들께 유리한 신한카드 할부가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이제 7월 달부터 이제 제휴가 돼가지고 실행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 신한카드 할부가 일단 금리가 은행권보다 더 낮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저희는 이제 고객님들은 이제 유리하게 좀 가져가셔야 되니까 신한카드를 먼저 이제 설명을 드리고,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 60개월까지 예, 선납금 없이.
네. 아, 최대 60개월? 그럼 선납금 없이?
네.
아, 그럼 대리님, 처음에 입고되는 선납금이 전혀 없이도 차량 출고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럼 중간에 못 갚으면 어떻게 돼요?
못 갚으실 일을 <laughs> 만드시면 안 되시겠지만, 예.
예, 그렇지만, 네, 그래도, 예.
못 갚으실, 제가 그런 경우는 아직 <laughs> 보지 못해가지고 이게 출시된 지 제가, 예.
물어봤어. 마음이 불안해서 내가 마음이 불안했어.
저희도 이 시스템 자체가 7월부터 이제 실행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 와가지고 차량을 제가 대리님하고 상담을 해서 정하고, 아까 제가 좀 전에 부품팀에서 이제 옵션 들어가는 금액들을 확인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와갖고 최종적으로 심사를 넣으면 차량 출고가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럼 차량 출고가 이루어지게 되면 차량을 제가 받는 데까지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시간은 대략 한 지금같이 이제 성수기 시즌에는 1, 2주 정도는 시간을 잡으셔야 될 거예요.
1, 2주?
예, 저희가 차량이 박스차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박스 차량을 이제 작업을 하고, 그게 겉으로는 이제 박스를 깠다고 해서 뭐 시동이 걸릴 것 같지만 전혀 이제 배선 작업이 안 돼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작업을 다 마치고, 예.
아, 진짜요? 배선 작업이 안 돼 있어요? 몰랐습니다. 그냥 이렇게 박스 까면은 이렇게 바로 부릉 하고 가는 줄 알았지.
그래서 자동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차량을 박스를 깠으니까 빨리 달라고 하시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저희가.
네. 아, 배선 작업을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옵션도 원하시는 옵션을 이제 다 장착을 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번호판을 장착을 하고 테스트 주행까지 마친 다음에 차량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없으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차량을 싣고 고객님 댁까지 배송을 해드리는 거죠.
아, 그러면은 집까지 갖고 오는 것까지 이제 원스톱으로 서비스가 들어가는 거네요.
그럼요. 제주도 똑같다.
진짜요?
네.
아, 그런가 봐요. 여러분, 티코 사러 왔다가 그랜저 뽑아간다고. <laughs> 언제적 얘기야?
그러니까 생각을 하신 게 어찌됐건 지금 가장 큰 프로모션 때문에 나이스터긴 한데, 실질적으로 이제 뭐 할리를 계속 생각하시다 보니까 전통적인 이제 아메리칸 스타일의 디자인 때문에 좀 많이 마음이 기울으실 거예요.
나이스터였어요. 네. 네. 그쵸. 네, 아메리칸스럽고 제가 본 모델이 사진에 보이는 스트리트밥이라는 모델인데, 이 모델은 어떻게 보면 할리 중에 기본이에요. 그리고 얘는 옵션이 웬만한 게 다 들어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할리 중에 나온 완성차 느낌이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해요.
그쵸?
네, 보통 이제 스포츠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젊은 층에서 R차 같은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선호도가 좀 많이 높고, 전통적인 이제 할리는 이제 아메리칸 스타일 같은 느낌을 타실 때는 스트리트 밥이 이제 기본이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먼저 시작을 하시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엔진 자체도 이제 수냉식과 공냉식인데 저도 잘 모르지만 또 이 남자들이 엔진 할리 두구둥둥둥 이 소리에 가슴이 설렌다고 하는데 저는 남자도 아닌데 왜 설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소리를 사실 좀 접하시려면 스트리트 밥 쪽이 좀 더 가까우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럼 입금은 언제 하면 돼요?
입금은 이제 차량을 정하시고 차량의 색상을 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그때 이제 차량을 뭔가를 정했을 때 그때 이제 계약금만 먼저 넣어주셔가지고 차량만 먼저 선점을 해주시고, 일주일 동안 저희가 이제 고민하실 시간을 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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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출고가 이루어지면
네.
그럼 계약금은 얼마?
계약금은 저희가 100만 원을 받고 있고, 네, 100만 원 받고 있고 혹시라도 고객님 변심에 의해서 취소되면은 언제든지 다 환불을 해드리니까 차량을 먼저 선점을 해놓으시는 게 나중에 선택하실 때 좋겠죠.
무조건 100만 원인가요? 아, 포인트네요. 우선 고민하면 그냥 안 판대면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100만 원을 넣어놓으면, 그럼 제가 오늘 100만 원 입금 드리면 이제 제가 원하는 차량을 제가 이제 일단은 예비 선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저희도 이제 차량의 재고 유무를 확인해야 되는데 아까 보니까 차량의 재고가 이제 스트리트밥 같은 경우는 박스 차량이 이제 한 대가 남아 있어요.
한 대 남았대요. 이거 장사 잘하셔.
그래서 그거를 <laughs> 잡아 놓으시는 게 거짓말 안 하죠, 저희는.
그러니까 알죠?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laughs> 제가 마음이 변심해서 취소를 했을 때는 또 전에?
<laughs> 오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전화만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궁금하시죠? 싱싱이는 과연 어떤 바이크를 선택했을까요? 네, 다음은 출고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일산점 이은행 대리님 프로모션이라든가 이런 혜택 받을 수 있는 거 안내를 되게 잘 해주세요. 그래서 또 할리 출고 관심 있으시면 또 얘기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